안녕하세요, 나우잉의 영우입니다. 제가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게임용 레이싱 휠 세라핌 R+1이라는 제품입니다. 레이싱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는 대부분이 다 이 콘솔을 이용해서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PC랑 이 레이싱 휠을 연결해서 이제 게임을 하게 되는데, 좀 라이트하게 스마트폰으로 레이싱 게임 많이 즐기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여기에 이제 스마트폰을 장착을 해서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만든 그런 제품이고요. 기존에 나와 있던 다른 레이싱 휠들을 저희가 좀 찾아봤는데 그것보다 좀 가격대도 저렴하고 좀 더 한 단계 위에 레벨의 레이싱 게임을 좀 휠로 즐겨보고 싶다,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휠 기능이 있고 플스에 있는 굉장히 똑같이 나와가지고 똑같이 조작을 하실 수 있고요. 본체, 요 브레이크랑 엑셀에 있는 페달, 요거를 블루투스로 스마트폰이랑 연결해 줄 수 있는 리시버, 이렇게 크게는 세 개로 나뉘어져 있고, 휠 자체 같은 경우는 요 테이블이나 이런 데 좀 더 고정을 잘 시킬 수 있게 빨판이 장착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얘를 놓고 이렇게 탁 고정을 시키면 좀 더 안정적으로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스마트폰을 여기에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가 이렇게 또 따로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스마트폰을 켜고 게임을 할 수가 있고, 또 얘를 따로 이렇게 떼어놓고 이러면은 여기 안에 추가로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좀 몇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스마트폰 게임 같은 경우는 이 블루투스 통신을 통해서 이 페달이나 브레이크를 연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안드로이드여도 되고 아이폰이어도 다 마찬가지로 호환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엑스박스나 닌텐도 스위치, 플스3, 4 이런 것들이랑 다 연동이 돼가지고 마찬가지로 또 그거랑 연결을 시켜서 게임을 할 수가 있거든요. 더 다양한 게임들을 즐기실 수 있고, 이 스마트폰을 잡고 이렇게 게임을 하는 것보다 휠 자체를 잡고 나서 게임을 하면 훨씬 더 진짜 자동차 운전하는 느낌? 훨씬 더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레이싱 휠 이용해서 저희가 아스팔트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블루투스로 이 밑에 엑셀이랑 브레이크 이 컨트롤러랑 연결이 된 상태고요. 1위를 목표로 한번 레이싱 시작해 볼게요. 부스터! 오, 여기 샌프란시스코네요. 여러분 1등입니다 지금. 오. 아, 이게 확실히 발로 엑셀을 밟고 부스터를 밟으면서 속도가 확 나가서 앞으로 나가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. 그냥 화면 누르고 이런 거보다. 궁금해서 온 1위인 것 같은데.
재밌냐?
재밌어, 재밌어. 한번 해볼래? 익스트림 슬로프에 이제 가서 한다고. 이거 내가 봤을 때. 우와.
뭐야?
야, 맵이 끝내주네. 하지마. 오, 더 개판인데, 여기? 씨, 8등 했네. 김하나가, 씨. 재밌습니다. 이번에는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해봤으니까 저희가 닌텐도 스위치를 준비해왔거든요. 얘를 가지고 연결해서 또 다른 레이싱 게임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.
이건 약간 좀 더 아스팔트보다는 귀여운 마리오 카트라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. 확실히 화면이 크니까 앞에서 아까 요만한 스마트폰 보고 하는 거랑은 또 느낌이 완전 다르네요. 200cc. 약간 젤다의 전설에 나온 애 같은데. 피노키오 하버. 출발이 안 좋은데? 빨리 가자. 오, 아이, 저 자식들.
재밌냐?
약간 어지러워. 너무 화면이 커가지고 진짜 운전하는 것 같아.
뭐야, 5등이야?
아, 진짜 김하나 같이 생겨가지고 비켜.
비켜.
이거 꼴등인데?
야, 어차피 꼴등이네. 그냥 접어. 접어, 접어, 접어. 에휴, 씨.
내가 5등까지는 들어가 볼게. 이게 또 막 진동이 와.
아, 빨리. 세 바퀴 마지막이다. 야, 1등 가자. 원래 마지막 바퀴야, 다. 아, 뭐야.
아, 진짜. 야, 아이, 좀 옆에 말 시키지 마.
왜 아이템도 안 먹어? 오, 나 4등. 나와.
멋지게 날면서 들어가는 거 봤냐? 재밌어요. 화면이 크니까 또 이 몰입감이 다르네. 2에서 딱 눌러야 돼, 엑셀. 아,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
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마라.
팔을 좀 이렇게 쭉 뻗고 해야 돼. 운전할 때 자세가 잘못됐어, 너는.
아, 나 면허 없어. 면허 없어.
<laughs> 아, 이렇게 가까이서 하면 안 돼. 그럼 교통사고나.
아니!
부딪힐 뻔했잖아, 지금. 오씨, 야, 김하나 2등이야.
으짜!
잘한다, 너? 아, 미안. 6등. 7등 될 것 같은데?
아, 길이 왜 이래?
아, 뭐해.
왜지? 왜 이래, 진짜.
와, 이거 허접 같아.
진짜 꼴등이야?
꼴등이야. 네 뒤에 한 명 있어. 두 명 있다. 이거 타. 어.
탈락했어.
뭐 그래도 꼴등인데?
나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
여기로 가요. 어디 가?
이 맵이 나랑 잘 안 맞네.
야, 야, 뭐야 이거?
이 맵이 나랑 잘 안 맞네.
야, 갑자기 엄청 빠른 거 나왔어, 아이템이. 어, 뭐야?
이 맵이 나랑 잘 안...
말도 안 돼! 4등이 됐어, 갑자기! 뭐야, 사기야. 말도 안 돼! 말도 안 돼! <laughs> 말도 안 돼! 말도 안 돼!
봤어?
야, 이거 완전 개사기야.
봤어?
야, 이게 어떻게 1등이야? 아까 9등에 있었는데.
원래 인생이 다 그런 거야. 진짜 시시해서 못하겠다.
확실히 이렇게 운전을 때를 돌리면서 게임을 하니까 레이싱 게임 훨씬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마치 진짜 운전하는 것처럼 그런 실감이 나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대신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빨판들이 얘를 딱 세게 고정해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힘을 들여서 그냥 좌우로 돌리는 것만 해야지 막 잡고 이렇게 하고 막 그러면 운전대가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거 말고는 전반적으로는 가격도 상당히 제가 펀딩 페이지에서 봤을 때 좀 저렴한 것 같고, 슈퍼 얼리버드를 구매를 하시면 99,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. 107,000원, 114,000원 이런 식으로 7,000원씩 올라가는 금액으로 펀딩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를 한 두 대, 세 대 이렇게 놔서 친구들끼리 붙어서 레이싱을 요걸 잡고 하면은 또 훨씬 더 재밌는 그런 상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는 어땠어? 게임 해보니까?
나 원래 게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있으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. 이거랑 근데 이게 있어야 될 것 같아. 이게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게 있어야 돼.
아니면은 스마트폰을 가지고 아스팔트 같은 게임을 할 때도 얘를 미러링 해가지고 화면에 띄워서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. TV 앞에서 이거 자꾸 이렇게 보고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.
집에 갖고 갈까? 재밌어요. 특히 운전하는 거는 엄청 많이 조작 안 해도 되니까. 아까 1등 하는 거 봤지?
한번 해보세요.
그럼 이상으로 세라핌 R+1 제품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신박한 크라우드펀딩 제품이나 IT 제품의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나우잉 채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!
안녕.